안녕하세요. 호주에서 3살, 5살, 7살 세 남매를 키우고 있는 현직 프로페셔널 맘 에스더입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아이들 잘 데려다주고 오셨어요? <laughs> 네, 저도 잘 데려다주고 왔어요. 자, 오늘은 여러분하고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되게 근본적이면서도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 아이의 자존감, 그리고 그 아이의 근본적인 가치, 그 아이를 어떻게 스스로 secure한 사람으로 키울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 혹시 자라시면서 어머님이나 아버님한테 아니면 친지에게 여러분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면 혹시 태몽? 그것도 아니면 글쎄요, 내가 태어났을 때 어떤 일이 있었다? 이런 것들이요. 제가 기억이 나요. 중학교 때 도덕책이었나요? 이렇게 딱 여는데 단군신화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부터 나왔고 단군신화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어디서부터 태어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안다는 거, 특히 그것을 이야기를 통해서 듣는다는 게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거든요. 제 이야기 먼저 해볼게요. 저 한국 이름은 <laughs> 웃지 마세요. 한국 이름 되게 웃겨요. 한국 이름은 동력동의 구슬옥, 동옥이에요. <laughs> 웃기죠? <laughs> 네, 어렸을 때는 자꾸 애들이 동태눈깔, 동태눈깔, 옥이 이모 막 이래갖고 이름이 굉장히 싫었었어요. 사실은 정말 이름 바꿀 수만 있다면 바꾸고 싶다 이랬었거든요. 근데 하루는 굉장히 마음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봤죠. 엄마, 내 이름은 누가 지은 거야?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지으셨대요. 그래서 내가 할아버지한테 가서, 할아버지, 왜 제 이름은 예쁜 이름도 많은데 내 친구처럼 은희, 유리, 이런 거 많은데 난 여잔데 왜 동옥이에요? 애들이 자꾸만 동욱, 동욱 이러고 동태눈깔이라고 하고 막 그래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야, 너 이름은 돈 주고도 못 사. 동력동의 구슬옥, 동쪽에서 떠오르는 구슬, 태양 같은 사람이라는 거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gasps> 그 다음에는 그 이야기를 듣고 제 이름을 지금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제 이름을 와, 의미가 있구나. 나라는 아이와 나라는 존재와 내 이름이 이렇게 매치가 되면서 그 다음부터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난 동쪽 아시아에서 떠오르는 태양이 될 거야. <laughs> 이건 케이팝이 된다는 건 아니고 <laughs> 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난 뭔가 좀 특별해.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하루는 저희 어머니가 너가 내 뱃속에 있었을 때 어떤 태몽을 꿨는 줄 알아? 아주 맑은 물이야. 정말 그냥 떠마셔도 될 만큼 너무 안에가 다 들여보이는 그런 맑은 물인데, 맑은 물에 정말 속이 비치고 너무 작고 예쁜 막 물고기들이 이렇게 다니는 거야, 수영하면서. 근데 그 물고기들 사이에 아주 형형색색의 초록색의 너무 예쁜 뱀 한 마리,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아주 예쁜 뱀 한 마리가 이렇게 쭉 가는데 그 뱀을 그 물고기들이 다 따르더라. 내가 봤을 땐 네가 뱀이야. 근데 아주 맑은 물에서 놀 사람이고 사람들을 부리면서 살 거야 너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사실은 제가 대학교에 다닐 때나 이럴 때 나는 어떤 물에서 놀까? 이게 맑은 물이라고 했는데 맑은 물은 뭘까? 그리고 나를 따르는 많은 그 형형색색의 속이 다 비칠 정도로 그 영롱했던 그 물고기들은 뭘까? 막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 제 인생에 있어서 저는 정말 어떻게 보면 힘들다고 할 수 있는 되게 하드코어로 <laughs> 자랐어요. 힘들게. 그런데 그 상황 상황 속에서도 제가 제 자신을 놓지 않았던 그 순간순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나의 존재감, 나의 이름과 나는 항상 같이 다니죠. 그리고 내가 어디서부터 나온 아이인지 나의 태몽을 들었을 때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 존재감과 그리고 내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가끔씩 생각하게 됐거든요. 저는 세 아이가 있어요. 우리 첫째는 데니, 그리고 둘째는 애나벨, 그리고 막내는 우리 조니, 이렇게가 있는데 첫째가 여자아이거든요. 근데 왜 이름이 데니야? 이렇게 물어본 사람이야. 제니도 아니고 왜 데니야? 이렇게 물어보고, 우리 남편도 처음에 데니라는 말을 듣더니 걔 나중에 학교 갈 때 남자 이름 같아서 놀림받을 거야. 야, 너도 네 이름이 한국 이름이 남자 이름 같아서 되게 놀림받았다면서 어떻게 딸내미 이름을 그렇게 지으려고 하냐? 이랬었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흔들리지 않는 하나의 확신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데니가 뱃속에 있었을 때 성경 공부를 같이 하는데 제가 처음으로 그런 말을 물어봤거든요. 하나님, 지금 제 뱃속에 있는 아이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이가 하나님의 눈에는 어떤 아이입니까? 이 아이의 인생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예정하신 일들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이를 어떻게 보시는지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제 마음을 아주 크게 울리는 한 가지 음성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음성이 영어로 한 단어였는데 Extraordinary 이거였거든요. 근데 extraordinary가 막 뭐 특별한, 굉장히 특출난 뭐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extraordinary 이야기 듣자마자 그 baby names 뭐 이런 .com 막 이런 거 있거든요. 그래서 babynames.com 막 이런 데 가갖고 extraordinary의 뜻을 가진 이름, 아이의 이름 이렇게 찾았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떻게 짓지? 이름을 extraordinary 이렇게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런데 그때 제가 그 성경 공부를 하는 도중에 우리 소피 언니가 제가 너무 사랑하고 제가 존경하는 영적인 스승이신데 그 언니가 다니엘서를 강의를 해주셨어요. 근데 다니엘서를 딱 읽는데 그 다니엘서가 지금 여기 했는데 6장 3절이에요. 근데 6장을 읽는데 다니엘이 하나님의 extraordinary spirit이 그의 위에 거하여서 그가 어디를 가나 특출나고 뛰어나고 그 모든 지경에 있는 사람들보다 그 모든 그 관원들보다 뛰어났더라. 이런 내용이 딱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다! 그럼 딸을 낳으면 다니엘라 아니면 다니엘 이렇게 부르고 아들을 낳으면 다니엘 이렇게 불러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딱 낳는데 너무 예쁜 딸내미가 딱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의 이름이 다니엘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둘째가 제 뱃속에 딱 있는데 똑같이 우리 둘째도 하나님한테 여쭤봤어요. 하나님, 제 안에 귀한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먼저 아시지요? 이 아이를 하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떻게 부르십니까? 하고 물어봤는데 제 뱃속에 있는 아이에 대한 그 음성이 들렸어요. 어떤 아이인지. 근데 그 음성이 뭐였냐면 beauty, kindness 이거였어요. 그래서 아, 이 아이는 되게 아름다운 아이구나. 아, 이 아이는 되게 친절한 아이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그때 당시에, 그때는 우리 남편이 애나벨이라는 이름을 짓고 저는 우리 애나벨만 둘째만 한국 이름이 있는데 한국 이름으로 선아라고 불러요. 그래서 선할 선에 아름다울 아. 그래서 선하고 아름다운 아이. 그리고 애나벨이라는 이름 자체도 프렌치로 벨라라고 해서 뷰티 이런 의미고 히브리어로는 그레이스 그리고 kindness 이런 의미가 있대요. 그래서 아, 우리 애나벨은 아름다운 그리고 굉장히 친절한 그런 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지금도 애나벨 가끔씩 선아야 이렇게 불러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조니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내 뱃속에 있을 때 여쭤봤고 그때 들은 음성 중에 하나가 이 아이가 어딜 가든 이 아이는 breakthrough, 돌파구를 가져올 것이다. 관계 속에서 어려움이 있는 가정에 이 아이가 갔을 때는 그 관계에 돌파구가 생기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곳에 이 아이가 갔을 땐 경제적인 breakthrough, 더 돌파구가 생길 것이다. 그리고 영적으로 막혀있는 곳에 이 아이가 가면 breakthrough, 그 돌파구가 생길 것이다. 이런 마음이 너무 강하게 들었어요. 그래서 아, breakthrough, 이 아이는 아들인 건 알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 아들은 breakthrough, 돌파구의 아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존이라는 이름은 사실 돌파구랑은 의미가 없어요. 존은 beloved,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하나님한테 favor를 받는, 그리고 하나님한테 은혜와 총애를 받는 뭐 이런 의미거든요. 그런데 저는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게 우리 아들은 어딜 가나 돌파구가 되는 아이구나 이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가끔씩 종종 이야기를 해줘요. 데니야, 하루는 데니가 그렇게 이제 학교를 들어가고 자기 친구들이 이렇게 있고 하는데 막 놀리지는 않았는데 데니가 물어봤어요. 엄마, 나는 왜 이름이 데니야? 그리고 이제 middle name이 세멘타인데 세멘타가 훨씬 더 여성스러운 이름이거든요. 자기를 세멘타로 불러달래요. 그래서 내가 그게 너의 초이스면, 그게 너의 선택이면 그렇게 불러줄게. 근데 데니야, 엄마가 데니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하나님한테 여쭤봤어. 이 아이를 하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하고. 근데 하나님이 이 아이가 extraordinary spirit을 갖고 있대. 그래서 그 extraordinary spirit이라는 의미로 이름을 지려고 했는데 이름이 없는 거야. 근데 하루는 같이 성경 공부를 하는데 다니엘서에 다니엘이 그렇게 뛰어날 수 있는 이유는 extraordinary spirit이 그 위에 있었기 때문이다. 이걸 듣고 엄마가 아하, 만약에 딸내미면 이 아이를 다니엘 내지는 다니엘라 이렇게 부르고 아들이면 다니엘 이렇게 불러야겠다 해서 네가 다니엘이 된 거야. 그래서 우리 데니의 이름은 엄마한테 너무 큰 의미가 있어, 데니야. 그리고 데니의 인생 속에 있는 소명은 하나님이 너를 보실 때 너는 굉장히 특출나고 특별하고 extraordinary spirit이 있는 아이야. 알겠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데니가 자기 이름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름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time to time 가끔씩 엄마, 내 이름이 무슨 의미라고 했지? 그러면서 자기 친구들을 <laughs> 데려와서 그 이야기를 들어요. 그리고 애나벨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우리 애나벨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주관이 굉장히 강하고 성격이 굉장히 세요. 데니에 비해서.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막 부딪힐 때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말로써 말이 다 진행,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죠? develop, 발달이 되지 않아서 이 아이가 가끔씩 너무 화가 나면 이 화를 막 이렇게 표출을 하는 거예요. 뭘 집어 던진다든가 괜히 언니를 때린다든가 어렸을 때, 3살 뭐 이럴 때. 그때 애나벨의 손을 잡고 그랬어요. 애나벨 기억나니? 물론 아이가 이렇게 좀 진정됐을 때 애나벨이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하나님이 그러셨어. 너는 아름답고 착한 아이라고. 그래서 네 이름이 선아야. 선은 한국 의미로 착하다는 의미고 아는 아름답다는 의미야. 애나벨. 애나벨이 오늘은 화가 나서 이렇게 했지만 엄마는 애나벨이 어떤 아이인지 알고 있어. 믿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가끔씩 선아야, 그리고 애나벨, 애나벨 할 때는 French어로 너는 뷰티, 그리고 Hebrew어로 너는 grace, kindness. 야. 그래서 너는 항상 기억해. 네가 어떤 행동을 하던 가끔 사람을 힘들게 할지라도 너의 본질은 너는 아름답고 그리고 사랑스럽고 착한 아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럼 애나벨이 정말 마치 마법에 걸린 아이처럼 갑자기 개구리에서 왕자님이 된 것처럼 <laughs> 갑자기 굉장히 화가 나고 굉장히 폭력적이었던 그 순간에 이 이야기를 듣고 짜잔 하고 굉장히 착한 아이가 되고, 정말로 우리 애나벨은 지금은 오히려 동생을 더 많이 챙기고 가끔씩은 애나벨 왜 이렇게 그렇게 바보스럽게 계속 막고 있어? 애나벨 왜 너도 해버려! 막 내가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정말 바보스러울 정도로 착하게 동생에 대해서, 특히 우리 막내 동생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하고 또 막 엄마처럼 해주려는 그 착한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조니 같은 경우는 breakthrough, 돌파구의 아들이라고 했잖아요. 아직 3살인데 제가 가끔씩 그 얘기를 해요. Johnny, do you remember? You're son of a breakthrough 라고 하면 이 아이가 뭔 말인지 알아듣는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가 이러면서 갑자기 파워풀 <laughs> 그리고 이 아이가 자기 스스로 굉장히 힘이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아이, 특히 아이들 중에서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뭐든지 다 모른다고 하고 뭐든지 다 싫다고 하고, 그리고 어떤 더 심한 경우에는 엄마 나 죽고 싶어 라고 이야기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때 그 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어떤 태몽을 꾸셨었는지, 만약에 태몽이 없으시다면 그 아이의 이름을 어떻게 짓게 됐는지, 그리고 그 이름의 의미가 뭔지, 혹시 더 부여할 의미가 있다면 의미를 주어서라도, 만약에 이것도 저것도 다 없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혹시 크리스천이시라면 성경 속에 굉장히 많은 약속들이 있어요. 내가 너의 엄마의 자궁 속에서 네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너를 알았고, 내가 너를 손뜨개질 하듯이 한 땀 한 땀 띄었고, 내가 너의 머리카락 개수까지 알고, 그리고 너는 너무도 오묘하고 그리고 너무도 아름답게 지어진 존재야. 이렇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자기의 존재 깊은 곳에 자기의 스토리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 이 아이가 삶을 <laughs> 살다 보면 아시겠지만 가끔 너무 넘어질 때도 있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겠고, 특히 우울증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모를 때, 자기가 뭐를 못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할 힘이 없고, 그리고 자기 자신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말에 계속 상처를 받는데 그 상처가, 그 화가 자꾸만 속으로 쌓이고 그 화를 표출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 자신을 죽이고 싶고 자기 자신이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고 그 존재의 뿌리 자체가 없기 때문에 더 깊어질 수 있거든요. 가끔 혹시 시간이 나시면, 아니면 아이하고의 사이가 너무 나빠져서 이제는 말을 듣지도 않고 대화 자체가 안 되신다면 편지를 쓰셔서라도 내가 엄마가 너무 고마워. 네가 내 아들이라서, 내 딸이라서. 그런데 그거 아니? 엄마가 너를 뱃속에 가졌을 때 엄마는 이런 꿈을 꿨어. 근데 이 꿈은 이런 의미야. 너는 이런 아이란다. 엄마가 네가 내 뱃속에 있었을 때 사실 그때 상황이 너무 힘들었었어. 그래서 엄마는 너에게 너무 미안한 말이지만 아이를 갖는 게 힘들다고 생각하기도 했었거든. 그런데 너의 이름을 지을 때 너의 이름은 이런 이런 의미로 지어졌어. 엄마의 상황과 어찌됐건 너는 정말 소중한 존재야. 지금도 엄마는 가끔씩 힘들어서 그 힘든 걸 너한테 풀 때가 있지만 정말 미안해. 근데 한 가지는 알아줬으면 좋겠다. 너 정말 소중한 아이야. 엄마에게서만이 아니라 이 세상 어떤 사람에게도 너의 존재를 정말로 아주 깊이 깊이 감사를 받을 만큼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자, 아이에 대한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그거에 대한 스토리를 만들어 주시고 항상은 아니더라도 가끔씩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그 아이가 그걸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리고 정말 어린 아이들을 키우시는 경우에는 그 아이들이 자신의 이름을 이야기할 때나 아니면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그 아이들의 태도 속에서 자신감이 있고 그 아이의 태도 속에서 엄마 나는 내가 좋아요 하는 그러한 사랑스러움이 묻어나오는 걸 보실 거예요. 그리고 가끔씩은 우리 데니가 그런 것처럼 자기 친구들을 데리고 와. 자기는 스스로 말로 다 설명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친구들 데리고 와서 엄마 내 이름이 무슨 뜻이라고 했죠? 그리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은 우리 데니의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하나가 아이잭이라는 남자아이가 있는데 걔가 놀러 왔어요. 그때 데니가 자기의 이름의 의미를 물어봤고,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준 다음에 아이잭한테 그랬죠. 아이잭, 너 이름의 의미를 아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다는 듯이 모르는데 아무도 그런 얘기 안 해줬는데요. 그러는 거. 그래서 제가 아이잭은 성경 안에서, 바이블 안에서 세라가 아주 귀한 아들을 얻을 거라고 천사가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 천사 얘기를 듣고 피식 웃은 거야. 그래서 그 아이잭이라는 의미는 웃음, 그 laughter라는 의미거든. 근데 너의 이름 아이잭을 통해서 웃음, laughter를 통해서 너는 다른 사람들도 웃게 할 거고 너 자신도 인생 속에서 항상 행복해서 웃을 수 있는 아이라고 생각해. 나는 너 이름 엄마가 너무 잘 지었다. 왜냐하면 네가 항상 우리 집에 올 때마다 나는 우리 데니랑 잘 놀고 그리고 네 존재가 너무너무 기뻐서 웃을 때가 많거든. 너는 웃음이야. 너의 이름의 의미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애가 갑자기 원래 착한 아이긴 하지만 갑자기 얼굴에 빛이 나는 걸 봤거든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었을 때, 그것을 스토리를 통해서 알려주었을 때 절대 잊혀지지가 않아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아이의 이름, 아이의 태몽, 만약에 이것도 저것도 없다. 그러면 성경 속에서, 만약에 성경도 모르고 나는 크리스찬도 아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곰곰이 한 번만이라도 생각해 보세요. 이 아이가 어떻게 자라기를 원하시는지, 그리고 이렇게 잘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 덕목에 이 아이의 존재를 넣어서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줘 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도 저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가 아니죠. <laughs> 내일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사랑해요.